녹화 시작을 눌러놓고. 빨리 떠라. F5. 뭐야, F5라니까 이 자식아. 안 떠. 나만 안 떠. 떴다? 어디 잠깐만. 떴다는데 잠깐만. 어디? 잠깐만. 나도 볼. 트레일러. Official trailer. 떴다! 떴다! 떴다!
너네가 미국에서 만 몇천 명씩 5쇼를 한다고? 근데 매진이라고? 오씨, 보여줄게.
소리 좀 키울게요.
Pop sensation BTS is hitting not today. They're getting ready to take over the U.S. in just over 2 weeks. They're going huge.
Get this, their arena shows in Chicago, New York, and LA, they're all sold out.
I have it all. 남자라면 똑같겠지 pretty girls. 완전히 없어진 인종차별. European.
오케이.
방탄소년단이 K-팝 아이돌 그룹 가운데는 처음으로 빌보드 뮤직 어워즈에서 상을 받았습니다.
Top Social Artist는 지난 6년 동안 팝스타 저스틴 비버가 독차지해온 부문이어서 의미가 큽니다.
아, 너무 예쁘다.
지루해져 후비는 콧구녕 노래 만들어 지구상 모든 사람들에게 부르게 해. 노래 제목은 애국가.
Fanáticas que venían desde Bolivia, desde Perú, desde Argentina, que también están ahora acá.
브라질.
防弹少年团近几年来迅速的
와, 화질 개 좋다 진짜 근데.
Series of brand new albums, and the internet has lost all chill.
이 팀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부터 먼저 팬덤이 형성돼서 벌써 지금 13개국에서 월드 투어를 할 정도로
Jóvenes que hace unos años. Mira.
브라질, 브라질. 와.
BTS, if you don't know them, you need to know them.
호주다.
They're a K-pop group, a Korean pop group, and they're huge on social media.
아닌가?
Some it was, they were the only one who had triple,
와, 화질 진짜 좋다. 와. 뭐라는지 모르겠어.
Holy moly.
Historic moment.
Holy moly.
근데 저는 그냥 확실한 거는 뭔가 이걸 하는 이유가 있으면 좋겠네요.
2017년 1월 7일.
이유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팬들은 뭐 그런 거 궁금하지 않아요? 무대 우리가 무대 밑에서 뭘
어떻게 올라가게 되는지.
그지, 좀 더 raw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하고 그리고 뭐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뭐 어떤 상황을 하고 있으며 뭐
예.
어떤 얘기를 하며.
호텔에서는 뭘 하고 있으며.
봄날 때는, 봄날 때다.
뭐랄까 좀 솔직히 하다가 멤버끼리 다툴 수도 있고 막 그렇잖아, 하다 보면
아!
솔직한 모습 보여주는.
좀 그런 것도 좀 어느 정도 가감없이 보여줘야 되지 않나.
아, 저 착장 어디서 봤는데? 어디서 봤는데?
그래야 좀 그걸 볼 이유가 있지 않나.
사람들이 그렇게 알거든요, 저를. 뭔가 이렇게 되게 여과 없이 이야기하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굉장히 많이 가리고 제 약점들을 안 보여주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걸 다 빼고 그냥 진짜 날 것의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고 싶어요, 진짜.
Hi hi.
힘든 것도 솔직히 짜증도 내고 하잖아, 우리끼리 막 하다가도 막 예민하게.
음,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어느 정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역시. 팬 자랑.
공연이라든지 뭘 준비를 할 때 항상 우리는 보여주는
역시.
완성된 모습만.
사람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항상 사실 그 과정들을 안 보여주고 싶기도 하거든요. 너무 약간 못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계속 강조하는 게 데뷔 할 때부터 그렇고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계속 얘기하고 싶다. 저도 맨날 싸워요. 이걸 내가 솔직히 진짜 나는 이런 생각도 하고 이런 모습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런 것들을 내비치면 걱정하고 힘들어하고 날 안 좋아할까 봐 그런 거를 조금 깨고 싶은 게 전 되게 크거든요.
맞아. 어, 내가. 아, 그래.
내가 이렇게 어떤 행동을 했는데 이게 나쁘게 보고 싶으면 나쁘게 보는 거고 좋게 보고 싶으면 좋게 보고 싶은 건데 적어도 우리 팬 여러분들한테만큼은 되게 솔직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해요, 저희들이.
맞아. 나도 그랬으면 좋겠어. 아, 진짜요? 아, 남준아 가려서 미안해.
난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아 이런 면도 있었구나라는 것들을 좀 더 여과 없이 보여줄 수 있는 하나일 것 같다는 생각이
나는 지 윤기랑 남준이가 저래서 너무 좋아.
저희는 저희의 가장 장점이 인간미를 훨씬 더 잘 보여줄 수 있는, 아 얘네도 진짜 똑같은 사람이구나, 얘네도 힘들 때 짜증도 내고 울기도 하고, 내가 단지 조금 더 일찍 뭔가 하고 싶은 걸 찾고 운이 좋아서 좋은 친구들을 만나서 여기까지 온 것뿐이지, 작업하다가 짜증나면 그냥 5시간 동안 웹툰만 보고, 아 작업하기 싫은 날은 그냥 뭐 되게 열심히 하는 줄 알지만 항상 사람들은 아 누워서 자기도 하고 그냥 뭐 그런 것들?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음. 어떻게, 어떻게 맨날 열심히 해.
10년, 20년 뒤 봤을 때 너네 분명히 펑펑 울 거다라는 그 이야기 들으니까 갑자기 10년, 20년 뒤에 이걸 보고 있는 내 모습이 되게 그려지는 거야.
그래.
이 카메라 들어오고 보면 눈물 날 것 같아요. 되게 이상하게 나는 이상해요, 되게 기분이. 이걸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평생 아니 지금 진짜 이상하게
벌써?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직?
아니 멍하게 보는데 막 되게 뭔가
뭔 말인지는 알겠다.
아, 정국이 눈 큰 거 봐.
기분이 좀 이상하더라고.
하지만 방탄소년단이 진격한다면 어떨까?
오, 오. 아, 아, 어, 어, 어.
진격해 방탄 소년단처럼 진격해 방탄 소년단처럼 진격해 방탄 소년단처럼 진격해 방탄 소년단처럼
어떡해. 아, 귀여워. 어떡해.
진격.
아!
우와. 저거 VR 아니야? VR? VR?
방탄소년단에서
뭐 하고 있을까? 뭔 게임 하니?
스펙터클한 일이 있었으면 좋겠으면서.
안 돼. 아, 어떡해.
너무 아프면 이제 소리가 안 나오는 거 알죠?
좀 마음 아파.
큰 일은 없었어요.
방탄소년단에서 랩과 곡도 쓰고.
매주 로또를 처음 샀어. 돼지가 막 번호를 막 이야기를 하는 거야.
여러분 1일 1치킨 하는 1일 1치킨 하는 배운 사람들입니다.
방탄소년단의 맏형 진이라고 합니다.
아, 잘생겼어.
기가 막힌 얼굴. 혹시 아니세요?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
엄청 잘생겼어요. 이 말이 필요 없어요.
방탄소년단 제이홉이고요. 동생들과 형을 연결해주는 뭐 연결고리.
이거 그냥 거리를 조금만 좁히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그 시간 안에 못 간다니까요.
보폭을 조금만 줄이면 된다니까.
그러니까 제가 근데 엄청 좁은 거라서.
아니 이거 delay 시킬 수 있어 보면? 야 일단 지금 8시야. 어?
<laughs>
네. 막내가 막내 역할을 못 해주기 때문에 제가 막내 역할을 하고 있는.
아, 지민아.
고추랑 마늘 하나 가위바위보. 어? 야!
그러면 안 돼 진짜로.
아, 형님 이거 안 먹으면 진짜.
와, 작은
지진정. <laughs> 작은 고추, 그놈의 작은 고추.
제가 23살인 거지? V입니다.
아, 어떡해.
앤디 워홀, 오, 폴 세잔. 멋진 인생을 살고 있는 중입니다.
미술관 같구나.
제 속이요? 네, 그렇죠. 방탄소년단의 정국이고요.
예뻐.
오, 야, 여기 라면 버섯도 들어가 있어.
대박이야, 대박이야.
콧물, 아!
아, 어떡해. 귀여워. 어떡해. 아야. 진짜요? 어떡해. 아, 구와 심쿵이야. 진격의 방탄.
진격.
아! <laughs> 어떡해, 떨린다, 어떡해. 어디지? KBS 아레나? 리허설?
순서 불러드릴게요. Not Today.
아, 많이 먹어.
대마롱, 앱셀 쩔어, 호르몬 전쟁, 21세기.
리프레션스 찍으면 마지막 하네.
아유.
지금 나 형 구리 찌고 떼창만 하면 되는데.
더 먹고 되네, 저거.
작업실 있으면
항상 가습기를 틀어놓는구나.
아, 나 일본어 딱 들으니까 진짜 바로 그냥 나는 공부는 그냥 공부방이 제일 잘 됐고.
<coughs> 좀 졸리긴 하다. 준비 다 하고 스타벅스 가서 이제 딱 앉았어. 딱 폈는데 씨. 필통이 없더라.
필통이 없어요.
연기가 나오는 거랑 안 나오는 거랑 무슨 차이야?
연기가 나오면 뭔가 기분이 좋아. 뭔가 습기가 차는 것 같아.
맞아.
연기가.
드라이아이스처럼 다 깔리게 하는 거.
오.
왜 카메라에 돌아가고 있어.
아, 진짜 대박.
맞아. 몰랐네. 뭘 거쳐야지 카메라.
진이 머리 뒤에 떴어 여기.
카메라 여기 있었어?
아씨 몰라.
형 왜 갑자기 쓰레기 청소해 갑자기?
지민아 너 밥 먹고 안 치우냐?
네?
지민아
형 빼고 다 치워. 형이랑 누구야?
왜 지민이 왜 밥 먹고 안 치우냐?
커트 5초. 둘,
상담실 라면이라고.
그 다음 호르몬일 거야.
아니야, 호르몬 마지막이야, 호르몬. 타이틀 메들리 다음 호르몬. 아직도 큐시트를 안 외웠니?
이거 이게 지금 가수할 자격이 없구만. 아직도 큐시트를 안 외웠답니다. 감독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얘는 항상 막 반쯤 벗고 있어, 지민이. <laughs> 분리수거 하나? <laughs> 버리는 게 어디야. 쌩얼 너무 귀엽다. <laughs> 어, 옆에 때리고 있어. <laughs> 아, 귀여워.
오늘요? 근데 이렇게 스테이지 만들어 놓고 하니까 진짜 콘서트 그 홀에서 한 것 같아요.
지금 사이퍼 MR 아니었죠?
저희가 하는 그 고척에서. 그쵸?
전혀 그런 거
밴드였죠. 제 거 목소리 심어져 있는 거 아니었어요?
아, 귀여워.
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어?
고쳤던 느낌이 하나도 안 나는데요.
어?
그래서 저희가 원래는 리허설을
귀여워.
저 verse는 다이나믹 없어요.
무대 같이 연습하려면
특히 앞쪽은 그냥 아예 제 verse 시작하자마자 8마디는 아무것도 안 깔려져 이건.
2주 전에
네, 말 하나도 안 들렸어.
그거 만들 때 또 말씀드릴게요.
윤경 킬할 뭐 또 있어 보인 척하라고.
아, 귀여워. 아, 지민이 너무
윙스 투어를 하는 공연 횟수가 아마 이때까지 우리가 했던 콘서트 횟수만큼이나 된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번 투어를 통해서 일단 첫 번째는 많은 나라들에 가잖아요. 물론 전 세계 다 갈 수는 없지만 항상 이 멀리서 이 응원해주는 이 사람들한테 조금이나마 갈 수 있고 만날 수 있고 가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평소에는 볼 수 없는 그런 멀리서만 TV로만 봤을 그 무대들을 그대로 보여드리고 싶은 것 같아요.
네, 이번 공연의 최대 문제곡에서 최대 기대곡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는
네, 반갑습니다. 지민입니다.
네.
괜찮아. 내가 확 놓으니까 괜찮지. 근데 사람이 바뀔 거야 아마. 너가 얘기 좀 해줘. 그렇게 해라. 만약에 안 되면 내가 좀.
스텝인가?
너밖에 없어.
스텝이랑 되게 친하게 지낸다.
라이브 연습 알죠?
오, 처음 봤어.
지워지지 않아.
아, 비긴 미쳤다. 아니, 이런 서정적인 노래 저 춤이 말이냐고 진짜. 와, 너무한다 진짜.
맞추셔야 된다.
아, 어떡해. 오!
컨디션 조절 잘못했어. 너무 일찍 자서 너무 일찍 해가지고.
<laughs> 너무 일찍 잤대. 옆에 누워.
잠을 못 자고 왔어요.
아, 미안해. 내가 누우려고 했어 옆에.
그래서
아, 옆에 눕고 싶었다.
아까 무대도 했겠지만 비긴이라는 자기가 방탄소년단에 와서 아무것도 모를 때 와서 여기서 성장하고 처음 뭔가를 이렇게 시작하게 되는 내용인 것처럼 저도 제가 스스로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러면 넌 그 키워드를 그대로 갖고 가라.
레슬매니아 축하 공연 나도 그거 봤어. 아, 어떡해.
인생 그래프.
그쵸. 인생에 up down이 다 있다. 이 씬에 굉장히 제작비가 많이 들어갔어요.
아, 진짜요?
네.
호비보다 많이 들어갔나요?
인건비를 제외하면 그렇습니다.
인건비를 제외.
이건 멤버들한테 비밀로 해주세요.
호비는 뒤에 30명인가? 50명인가? 뒤에 나왔으니까 성가대 같은 애들이. 마마다. 아, 안 입어줘, 안 입어줘, 어떡해.
내가 생각했던 BTS는 내가 봐왔던 SNS로 뭐 내가 영상으로 봐왔던 BTS는 이게 아닌데? 라는 그런 느낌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 필, 그냥 이 에너지는 확실히 전달을 시켜드리고 싶어요.
프로 정신.
그 퍼포먼스라는 그 어떤 쇼잖아요. 이 콘서트에 사람들이 와 진짜 2시간 반 정말 안 아깝네. 그 이상의 것을 얻어갔으면 좋겠고 준비했던 거를 온전하게 보여주고 그 사람들도 거기에 호응해주고.
제이홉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주인공이에요.
1시 25분에 제이홉
outro를 외전의 outro까지 하는 이럴 때만 주인공.
역시.
진정한 주인공. 오랜만에 많은 곡들을 소화해서 그런지 다리가 후들거리네요.
호비맘.
맨날 호석이 맨날 챙겨주는 거.
이렇게 꼭 이렇게 막 디스하는 애들 있다니까.
밖에 없어.
너도 해봐.
야, 우리 진짜 잘생겼는데 왜?
이야.
아.
이 얼마나 이 바람직한 친구입니까?
이야, 나 저 말투 너무 좋아.
긴 여정이 될 거잖아요.
이야.
그 여정이 끝나고 나면 무언가가 있기를 바라면서 저도 투어를 하는 것 같아요.
아, 이뻐라.
물론 끝나고 났을 때를 생각하면서 하는 콘서트는 아니지만 내가 더 나은 내가 있기를 바라면서 하는 것도 있는 것 같긴 해요.
립밤도 이쁘게 발랐어. 쿠레짱.
방탄소년단이 목표로 하는 거는
꿀피부구만 아주 그냥. 아, 어떡해, 잘생겼어.
사실 거의 다 이뤘어요. 저희가 원했던 꿈은 거의 다 이뤘고 이제 또 새로운 꿈을 향해서 가야 되는데 저도 함께 하고 싶어요.
아니야, 그래미 가야지. 아니야, 그래미 가자. 그래미 갑시다.
그게 제 꿈이에요.
그걸 처음 태어나.
<laughs> 보고 싶다. 아, 이거였나? <laughs> 아닌데. 보고 싶다 이거 아니었나? 보고 싶다.
멤버들도 정말 나를 움직이게 하는 가장 큰 요인인 것 같아요. 아, 이 사람들이랑 같이 무언가를 하면 즐겁구나. 뭔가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들을 하는 게 뭔가 나를 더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는 것도 있고요. 정말 이 사람들은 나를 움직이게 하는 그 자체인 것 같기도 하고요.
빌보드 1위에 오르고 싶다. 굉장히 큰 공연장에서 공연을 하고 싶다. 이것도 저의 꿈에 속해 있는 거지만 그것보다 조금 더 이렇게 개인적으로 가자면 이 친구들과 정말 오랫동안 좋은 공연을 하는 게 꿈이에요.
나도 그걸 보는 게 꿈이야. 나도 꼭 한번 가봐야지. 나도 콘서트 꼭 갈 거야. 야, 야, 노래 스무스하다잉? 아따, 잘 넣었다잉.
궁금해요, 저도. 1년 뒤에 어떻게 성장했을지.
제가 최근에 워크웨어에 꽂혀서 옷 스타일을 바꿨는데 네가 그때까지 그걸 고수하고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다.
흑발, 야.
그러고 있길 바란다.
<laughs>
잘 어울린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그때는 얼굴이 잘 붓지 않겠지?
잘 어울려.
춤도 열심히 췄고 아마 랩몬스터보다 더 잘 출 거야, 아마 그때는.
<laughs>
저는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확실한 거는 뭐 이거를 통해 제가 어떤 사람인지 한번 파악을 해보고 싶어요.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가는 과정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시간이 흘러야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가수로서 멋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정국이 형.
형은 지금 22살이니까 형이랄게요.
아우,
저는 목표만 있지 실천은 잘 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에요.
<laughs> 형이란데.
지금 형은 몸이 부서져라 실천하는 그런 형이 되어 있었으면 좋겠네요.
형이래. 귀여워.
안녕. 나는 1년 전에 비라고 해. 조금이라도 더 성장할 수 있게 노력하려고 집중을 많이 하려고 해. 단지 바라는 게 있다면 안 다쳤으면 좋겠어.
눈이 빨갛.
무사히 공연에 마칠 수 있게 했으면 좋겠고.
넌 그렇게 사실 똑똑하지도 않고 이타적인 인간도 아니잖아.
눈이 왜 이렇게 빨갛지?
너의 한계를 너가 명확하게 알고 있길 바라고 또 그 한계에서 머무르는 게 아니라 그 한계를 계속 극복할 수 있길 바라고.
정체가 안 됐으면 좋겠어요. 방탄소년단이라는 팀과 저라는 사람이 정체 없이 느려도 되고 힘들 수도 있고 뭐 즐거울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다들 겪으면서 천천히 가도 좋아요.
여러분 뭐 이렇게 다 여러분 다 같이 뭐 준비되셨나요? 스프레이 스프레이 여러분 이거 너가 해라. 호마 너가 해라 이거. 여러분 다시 할게요. 맞지 않아요 이거? 준비됐다면 네, 여러분 준비하시고요. 네, 여러분 다시 따라오세요. 1, 2, 3, 4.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지금 형이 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제가 형을 만드는 거잖아요.
형이래. 자꾸 너무 귀여워.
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으면.
지금의 너가 더 멋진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사랑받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때도 굉장히 언제나 밝고 해맑은 사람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요.
그 멋진 소원들이, 멋진 행운들이 너한테 찾아오려면 그 나태해진 순간들을 극복할 수 있길 바라고. 그래서 지금 네가 이 메시지를 봤을 때 내가 열심히 했다.
항상 우리는 천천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면서 가자가 저희의 목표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못해도 조금씩이라도 나아가자.
아, 씨, 나도 가고 싶다. 아, 나도 가고 싶다. 나도 가고 싶다. 하이요. 아, 펀더 스테이지. 아.
나 이러면 칠레 못 들어가잖아.
뭐야, 벌써?
산티아고.
라이브를 할 때는 좀 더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
뭐야, 벌써 끝났어?
정국이 많이 힘들어 보이던데.
나 눈 감았다 떴는데?
그럴 줄은 몰랐는데 갑자기 그렇게 돼서.
실화냐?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는 너무 과대평가한 것 같아요.
과대평가했다고? 아, 이분. 아이씨, 이분은 이거. 제 얼굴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